여러분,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은 무엇입니까? 자, 맞춰볼까요? 퇴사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여러분, 우리의 꿈과 비전은 은퇴일 겁니다. 삼, 사십 대는 시간으로 돈을 사는 시간이고요. 오십 대, 육십 대 이후부터는 돈으로 시간을 사는 시기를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하고 우리, 어, 노년에 모든 사람들 은퇴를 꿈꾸며, 어, 그 시간을 사서 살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욕망일 것입니다. 노동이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죠. 하지만 노동이라는 것은 잘못 사용하면 억압이 되고 학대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과연 친노동적일까요? 아니면 반노동적일까요? 성경의 전체를 보면 성경은 친노동적이면서도 반노동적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노동을 아름다움과 축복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도 노동자의 모습으로 나옵니다. 사람을 빚으실 때 흙으로 빚으십니다. 이 흙은 원어에 보면 먼지, 영어로 보면 더스트입니다. 그러니까 먼지로 사람을 지으신 거죠. 먼지로 빚었다는 것은 자기가 직접 먼지를 덮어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노동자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 노동자는 최하위 계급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지를 덮어 쓰는, 먼지를 통해서 사람을 빚으시고 창조하시고 사람을, 어, 만드는 그 노동자의 모습을 다루는 모습을 볼 때 노동에 대해서 성경은 친노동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반노동적입니다. 왜냐하면 학대적인 요소가 나오면 성경은 반드시 그것을 짚고 넘어갑니다. 그것을 잘못됐다라고 말합니다. 반노동에 있어서 성경은 절대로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노동에 대한 대가와 노동의 아름다움과 어떤 정도의 조절된 노동에 대해서는 그것을 축복으로 말하지만 조절되지 않는 노동에 대해서는 학대와 그것은 아픔과 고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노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친노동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반노동적으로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 이 목사는 좌파가 아닌 거 여러분 다 <laughs> 아시죠? 여러분, 이 설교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어, 정치적으로 왼쪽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이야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프롤레타리아, 어, 이런 노동계층에 있는 사람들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노동계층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무리한 요구에 있어서는 또 반대적인 입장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경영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영자 입장에서는 경영에 맞춰서 지급을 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 있는 것이죠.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노동자들에게 친노동적입니까? 반노동적인 입장입니까? 교회는 사실은 노동자들에게 반노동자, 반노동적인 어떤 모습을 나타낼 수 있는 좋은 어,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교역자들 보면 정말 불쌍합니다. 부목사님들 보면 너무 아파 보입니다. 출근 시간이 새벽 네 시입니다. 퇴근 시간이 제자 훈련 끝나면 저녁 열 시입니다. 그리고 주 육 일째입니다. 그리고 장례가 터지면 월요일마저도 반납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역자들은 일주일에 칠 일을 일하게 됩니다. 어떤 교회는 일주일에 칠 일을 일하는데 그 월요일도 당직을 세우는 교회들을 많이 봤습니다. 너무 웃기더라고요. 한 교회는 담임 목사님이 너무 <laughs> 열정이 강합니다. 그래서 부목사님들에게 어, 너희들 월요일 쉬어, 난 출근해. <laughs> 이래요. 여러분, 이런 모습들은 어, 반노동적인 입장을 취해야 됩니다. 교회만큼 어, 이 노동자에게 돈을 지불하지 않는 집단은 없을 겁니다. 교회는 감사해서 주는 사례라는 명목하에 부교역자들한테 평균적으로 이백오십만 원대는 그 돈을 가지고 부교역자들의 생활을 알아서 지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새벽 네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일하고 주 육 일을 일하고 그리고 장례가 있으면 주 일주일 내내 일해야 되며 당직까지 서야 되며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새벽에라도 나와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것에 있어서 교회는 제대로 그 대가에 있어서 지불하지 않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역자들에게 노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 그것은 하나님 위해서 일하는 거니까 괜찮지 않냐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가 반, 성경이 말하는 반노동적으로 행하는 그 모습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교회가 먼저 성경의 입장을 따라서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교회는 봉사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역자들도 봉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역자들이 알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불하고 대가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우리 세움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택을 잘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부교역자, 풀타임 사역자들을 모실 때 그것에 맞게 잘, 정말 존중하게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죠. 사회에서도 이것에 대해서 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저임금을 정해놓습니다. 최저임금을 정해놓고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불하지 않으면 법적 처벌을 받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회가 이미 노동에 있어서 친노동적이면서도 반노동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호주처럼 시급이 만 팔천 원 이상 오르기를. 네. 그러면 알바만 해도 먹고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그리고 직업의 유동성이 생깁니다. 어, 이 정직원에 대해서 그렇게 목숨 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알바만 해도 시급이 만 팔천 원이니까 여기 퇴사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럼 알바해서 먹고 살면 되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없, 어떻습니까? 정직원 못하면 여러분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합니다. 생계가 유지가 되지 않습니다. 아픔을 경험합니다. 고통을 경험합니다. 이 노동의 유연성이 없는, 정직원의 목을 걸 수밖에 없는 이 시대에 있어서 정직원의, 정직원의 목을 걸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최저임금을 계속해서 상승해서 이 노동의 유연성을 가질 수 있는 어, 나라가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건 정치적인 입장이라서 동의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친노동적이며 반노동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노동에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 여러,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리한 노동, 조절되지 않는 노동, 그것에 대한 대가가 정확하게 지불되지 않는 노동은 탄식하는 거예요. 아픔인 거예요. 고통인 거예요. 그것은 부르짖는 소리를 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그것을 할 수 없는 상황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서도 그것에 대해서 부르짖었어요. 탄식했어요. 그런데 이 부르짖음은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입니까? 아니면 그냥 하소연입니까? 한번 문맥을 보십시오. 원어를 봐도 하나님에 대한 부르짖음이 아닙니다. 그냥 하소연이에요. 그냥 부르짖음이에요. 아픈 거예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셨어요. 여러분, 이게 참 재밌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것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과 절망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것에 귀를 기울이시는 거예요. 이 말은 학대적 노동은 하나님께서 거부하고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학대적 노동에 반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한 대가를 정확하게 지불하고 그리고 노동에 있어서 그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도록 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믿음이 필요한 거죠. 상황은 그렇게 되지 않지만, 환경은 그렇게 되지 않지만 그렇게 그 일을 추진해 나가고 추구해 나가는 것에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 땅의 수많은 자들이 노동으로 인해서 탄식하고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노동의 대가를 받지 못하고 절망합니다. 어려워합니다. 낙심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에 있어서 그냥 넘어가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들으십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고된 노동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탄식, 부르짖음, 부르짖는 소리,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고통 소리. 여러 번 반복하면서 고된 노동에 대한 반노동적인 입장에 있어서 성경은 다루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꿈꾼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될까요? 하나님 나라가 꿈꾼다는 것은 노동에 있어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질서를 어렵더라도 힘겹더라도 그것을 바르게 이끌고 가고 그 방향으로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부교역자들 어떻게든 챙기려고 하는 거 잘 아시죠? 그 이유가 뭘까요?
헌신을 요구할 수 있죠. 하지만 헌신을 요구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이 고통이 되면, 아픔이 되면 반노동적인 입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지으신 노동의 질서에 있어서 반노동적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반노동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봉사할 마음이 전혀 없는데 억지로 섬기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의 반노동적 입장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주셔서 봉사할 마음이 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 내가 봉사할 마음이 없는데 봉사하며 그 반노동적이며, 그럼 봉사를 그만두라는 말이 아니라 봉사할 마음을 구해야죠. 아멘입니까? <laughs> 예. 아, 은혜롭네요. 네. 여러분, 제 중심에도 그 마음이 있어요. 제 중심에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마음이 있어요. 사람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딱 결정하면 그것에 대해서 저는 아프지 않아요. 괜찮아요. 소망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것을 결정하지 않았는데 누군가의 지시와 누군가의 요구로 인해서 그렇게 하는 것에 있어서 설득되지 못하면 아파요. 고통스러워요. 그 고통에 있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교회는 먼저 친노동적 입장, 하나님께서 세우신 노동에 대한 질서에 있어서 정확하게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프롤레타리아에서 생산자로 이렇게 어, 자리에 서게 되겠죠. 예, 또 우리 여기에 우리 씨이오이신 우리 이지연 집사님도 계시니까, 예, 이제 프롤레타리아에서 벗어나서 또 이렇게 사장님 아니겠습니까? 예, 나중에 회장님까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laughs> 요즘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우리 지연 집사님께서. 여러분, 그럴 때 어, 노동자를 먹여 살릴 수 있는, 노동자에게 바른 질서, 노동에 대한 바른 질서를 세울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무나 부르짖는 소리에 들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이 소리를 하나님께 말하지 않았는데 들으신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멘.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들으신 이유는 언약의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언약의 사람들은 부르짖음 자체가 기도입니다. 언약의 자, 자녀들은 탄식하는 것 자체가 기도입니다. 그래서 언약의 자녀들이 탄식하지 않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약의 자녀들에 있어서 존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을 존중하고 사람을 세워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언약의 자녀들이 탄식하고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 대해서 언약을 가지고 그들을 들으시고 그들을 세우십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액션을 취하십니다. 들으시고 그리고 기억하사, 이십오 절에 보니까 돌보셨고 그리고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은 언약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듣고 기억하고 돌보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액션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따라서 그들의 백성을 돌보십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교회를 시작하기 전이죠. 광야교회가 교회, 광야교회가 시작하기 전에 교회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돌봄은 이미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예수를 알기 전에, 하나님을 믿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의 돌봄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의 돌봄은 태초 전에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돌봄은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이 교회를 돌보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돌보시고 하나님은 교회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액션은 돌봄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세움 식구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기억하고 챙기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세밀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돌보는 것이 이 모양입니까? 하나님 돌보는 것이 이 꼬라지입니까? 하나님 돌본다고 하는데 우리 가정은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 돌보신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고됩니까? 하나님 돌보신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이런 문제가 생깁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돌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돌봄이 있거나 없거나 이 일은 일어날 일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사고와 아픔과 고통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모든 배가 좌초된 배입니다. 흔들리는 배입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모든 사회는 문제가 있는 사회입니다. 지금은 이제 환경이 어려워졌습니다. 이 환경이, 자연 환경이 파괴된 이 세상에서는 어떤 질병이 들어올지 어떤 바이러스가 들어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부산에서 가장 큰 교회를 목회했던 목사님도 코로나 질병으로 인해서 소천하셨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기억하시고 돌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내 삶이 부족하고 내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사고가 생기고 고된 노동이 있고 아픔이 있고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나서 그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돌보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삶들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절망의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돌봄받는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떠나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의 돌봄이 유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의 자녀들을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돌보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안전이 결, 걱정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아이들이 캠프에 참여하는 거 우리 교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낯설 것입니다. 야, 이 아이들은 대체 왜 이렇게 찬양을 뜨겁게 하지 하면서 멀뚱멀뚱 보게 되고 어떻게 보면 충격을 먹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개종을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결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아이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광야교회의 시작은 하나님의 돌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돌봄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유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봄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마음껏 꿈꾸고 마음껏 비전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담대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된 노동처럼 어려움과 절망 속에 빠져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